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롭고 또 신비로운 고대 영적 흐름이자 바로 영지주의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보내주신 자료 영지주의의 세계관과 구원론, 발췌 내용을 바탕으로요. 이 고대 사상이 대체 뭐고 또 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지주의 참 매력적인 주제죠?
그렇죠. 영지주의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그노시스라고 하죠. 그 깊은 영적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믿었던 사상인데요. 이번 시간 목표는 이 영지주의의 핵심 세계관, 구원론, 그리고 이제 기독교와의 관계, 또 현대에 미친 영향까지 좀 중요한 통찰들을 청취자분들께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네, 핵심을 잘 짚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영지주의 세계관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세상을 딱 둘로 나눈다는 것 같아요.
네, 이원론이죠?
완벽한 영적 세계가 있고 또 우리가 사는 이 불완전한 물질 세계가 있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물질 세계를 만든 존재가 그게 참된 신이 아니라고 봤다는 점이에요.
맞습니다. 바로 데미우르고스라는 개념인데요. 자료에서도 잘 지적하고 있듯이 영지주의에서는 이 존재를 참된 신의 그 본질을 잘 모르는, 어쩌면 좀 열등하고 무지한 그런 창조자로 본 거죠.
열등한 창조자라.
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근본적으로 좀 결함이 많고 불완전하다고 본 거예요. 이게 당시 유대 기독교의 그 전능하고 선한 창조주 개념과는 완전히 배치되는 정말 혁명적인 생각이었고 그래서 큰 논쟁거리가 됐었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 불완전한 결함 많은 세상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다고 봤을까요? 자료를 보면 해답이 바깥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있는 영지, 즉 그노시스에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핵심은 바로 자기 인식입니다. 인간 안에는 본래 그 신성한 불꽃 같은 게 있다고 봤어요. 신적인 본질이죠. 근데 이게 물질 육체에 갇히면서 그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아, 잊어버린 상태.
그렇죠. 그래서 영지 그노시스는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잃어버린 자신의 신성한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영적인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발견하는 그런 체험적인 앎을 의미합니다. 자료에서 말하는 것처럼 단순 지식 습득 이상인 거죠. 존재론적인 각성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아는 그 성경 외에도 자신들만의 좀 독특한 문헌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도 아주 흥미로워요. 1945년에 이집트 나그 함마디에서 대거 발견됐다고 나오는데
네, 나그 함마디 문서들.
자료에서도 뭐 도마복음서나 마리아복음서 같은 예를 들고 있고요. 특히 그 도마복음서에 나온다는 구절 있잖아요.
나무를 쪼려라, 내가 거기 있다. 돌을 들어라, 거기서 나를 발견하리라. 이건 뭐랄까, 예수의 가르침을 굉장히 다르게 해석하는 느낌인데요.
정확해요. 이 나그 함마디 문서들은 사실 정통 교회에서는 이단으로 간주해서 오랫동안 묻혀 있었거든요.
그렇죠. 배척당했죠.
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초기 기독교와 고대 사상의 그 다양성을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자료로 평가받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에 대한 또 다른 해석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성성의 강조, 예를 들면 마리아 막달라를 중요하게 본다든지 이런 기존의 틀을 좀 벗어난 시각을 제공해주죠.
당시에도 정말 다양한 생각들이 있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영지주의는 결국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이단으로 규정되었을까요? 자료에서도 그 충돌 지점을 좀 짚어주던데요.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컸어요. 일단 말씀하신 그 이원론, 그리고 데미우르고스 개념, 이게 기독교의 창조론이나 신관하고는 정면으로 부딪혔죠.
네, 창조주가 선하지 않다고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비밀 지식, 즉 그노시스를 통해서 소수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생각. 이것도 믿음을 통한 보편적인 구원을 강조하던 당시 교회 입장과는 좀 달랐어요. 엘리트주의적이라는 비판도 받았고요.
아, 소수만 구원받는다는 점?
네. 결국 교회는 이런 영지주의를 배척하고 비판하면서 오히려 자신들의 교리 체계를 더 확립하는 계기로 삼게 됩니다. 그러면서 영지주의는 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죠.
아, 그렇게 됐군요. 근데 이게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자료 마지막 부분에도 나오지만 현대 문화 속에서도 은근히 이런 영지주의적인 메아리가 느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영화 매트릭스 있잖아요.
아, 매트릭스요? 네.
우리가 사는 현실이 사실 가짜고 뭔가 감춰진 진실을 깨달아야 해방된다는 이야기. 아니면 뭐 참된 나를 찾아야 한다. 이런 현대 영성운동 같은 데서도 좀 비슷한 느낌을 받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고대 그 영지주의 교단 자체는 사라졌지만 그 사상적인 핵심이랄까요? 그러니까 보이는 현실 너머의 어떤 진실을 탐구하고 내면의 체험을 중시하고 기존 권위에 대해 질문하고 또 영적 각성을 통해서 해방을 추구하는 그런 정신. 이런 것들은 현대 심리학, 특히 뭐 칼 융 같은 경우에요.
네네.
분적 심리학이나 일부 철학, 또 뉴에이지 영성, 대중문화 컨텐츠 속에서 계속 변주되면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계속 이어져 오는군요.
네, 다만 이제 중요한 차이점은 고대 영지주의나 현대의 어떤 유사한 흐름들은 개인의 직접적인 체험을 굉장히 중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반면에 전통적인 기독교는 공동체라든지 성경적인 어떤 검증을 통해서 그 체험의 의미를 찾으려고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그렇군요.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영지주의는 우리가 사는 이 물질 세계를 좀 불완전하게 보고 그 너머에 참된 신적인 영역이 있다고 상상했고, 그리고 영지라는 내면의 깊은 깨달음, 이걸 통해서 우리 안의 신성을 발견하고 이 세상의 어떤 속박이나 한계로부터 벗어나고자 했던 그런 아주 독특하고 심오한 고대 영적 탐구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아주 잘 요약해 주셨어요. 여기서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걸까요?
오늘날 우리 사회 곳곳에서도 보면 여전히 어떤 주류적인 이야기 너머에 숨겨진 진실 같은 걸 찾으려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기존 시스템의 의문을 던지면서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청취자님께서는 현대사회의 어떤 모습에서 이런 영지주의적인 탐구의 그림자를 발견하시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마 흥미로운 생각이 떠오르실 거예요.
아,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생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심층 탐구에서 또 뵙겠습니다.